여러분, 대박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는 돈의 파도가 아니라 아예 돈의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의 ETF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투나스의 전망에 따르면 앞으로 단 6개월 안에 최소 100개 이상의 암호화폐 현물 ETF가 순차적으로 시장에 나올 것이라고 하죠. 이 숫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라는 거대한 두 기둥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제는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제도권 상품으로 줄줄이 넘어오는 분위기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 머릿속에는 자동으로 알트코인 랠리, alt season이라는 달콤한 그림이 그려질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바로 이 시점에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냉혹한 현실의 숫자가 등장했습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예상한 향후 6개월 내 100개 이상 상장이라는 숫자는 더 이상 ETF가 비트코인만의 잔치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 머릿속에서는 이 ETF의 제도권 입성이 곧 알트코인 랠리, 즉 alt season의 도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감이 자동으로 그려지는데요. 하지만 이게 사실 멘트 자체는 상당히 반갑게 들릴 수 있지만 현장에서 나오는 숫자들을 하나씩 보면 이 기대감이 조금씩 깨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ETF 홍수 시대에 한쪽에서는 대성공을 알리는 폭발적인 숫자가 나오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처참한 실패의 숫자가 첫날부터 갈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ETF 100개 시대, 그 많은 ETF가 모두 리플 XRP가 초기에 보여준 것처럼 흥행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미 첫날부터 승자와 패자가 명확하게 갈리기 시작한 걸까? 지금부터 우리는 XRP와 도지코인이라는 두 알트코인의 ETF 첫날 데이터를 비교 분석하며 ETF 100개 시대의 진정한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같은 시기에 비슷한 구조로 같은 미국 시장에 상장된 ETF인데도 결과는 완벽하게 달랐다는 거죠. 먼저 리플 XRP 현물 ETF의 폭발적인 숫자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11월 24일 단 하루 동안 미국 XRP 현물 ETF 4가지 상품에서 무려 1억 6,400만 달러가 순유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화로 대략 2,200억 원이 넘는 돈이 단 하루 만에 XRP라는 자산을 향해 ETF라는 제도권 창구로 쏟아져 들어간 것입니다. ETF별로 보면 그레이스케일 XRP ETF에서 6,736만 달러, 프랭클린 템플턴에서 6,259만 달러, 카나리 캐피탈 1,638만 달러, 그리고 비트와이즈에서 1,771만 달러가 유입되었죠. 이 데이터가 보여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XRP ETF에는 찔끔이 아닌 테스트 수준이 아닌 실제 돈이 의미 있는 규모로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누적된 흐름을 보면 이 규모는 더욱 압도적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흐름까지 보태면 미국 최초의 XRP 현물 ETF인 카나리 캐피털의 XRPC는 첫날에만 2억 4,500만 달러가 유입되었고 비트와이즈 XRP 현물 ETF도 억 달러 이상을 끌어모았죠. 여기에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정역적으로 출격하면서 며칠 사이에 반복적으로 수천만 달러에서 1억 달러 단위의 유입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XRP 현물 ETF의 총 운용자산, 즉 AUM은 이미 5억 달러를 훌쩍 넘긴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정도 규모의 자금 유입은 이 자산을 단순히 단타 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포트폴리오에 확실하게 넣겠다는 기관들의 결정이 수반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반면 같은 날 비슷한 구조로 출시된 도지코인 현물 ETF의 성적표는 너무나도 냉혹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운용하는 도지코인 현물 ETF는 첫날 순유입이 제로, 즉 0달러였습니다. 거래량은 141만 달러, 순자산 가치는 171만 달러였는데요. 이 숫자는 그레이스케일이 시드 용도로 대략 170만 달러 규모의 도지코인을 펀드에 넣고 시장에 새로 들어온 돈은 사실상 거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XRP가 4개 ETF 합산 하루 순유입이 억 6,400만 달러를 기록하고 총 운용 자산이 억 달러를 넘긴 상황과 나란히 놓고 보면 그 차이가 더욱 선명하죠. 현물 ETF 승인은 바로 떡상 준비다라는 단순한 기대를 가지고 이 시장을 바라보면 도지코인의 숫자처럼 그런 가정을 시원하게 부셔버리는 냉정한 현실을 맞닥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관점으로 ETF 시대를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ETF 승인 뉴스 자체가 헤드라인이었고 곧바로 즉각적인 호재, 돈 좀 들어오겠다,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라는 정형화된 프레임으로 반응했었죠. 하지만 XRP와 도지코인의 사례는 이 프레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승인이 났다는 것은 그날의 헤드라인, 즉 시작 버튼을 누른 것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다음 날부터 실제 순유입이 어떻게 나오는지, 거래량이 어떻게 찍히는지라는 숫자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 한다는 거죠. ETF는 결국 자금을 담는 그릇일 뿐입니다. 이 그릇이 아무리 멋있게 만들어져 있어도 사람들이 그 안에 음식을 담지 않으면 그 상품은 사업적으로는 실패한 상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일단 초기 성과만 놓고 보면 XRP ETF는 기관들이 여긴 뭔가 담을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 도지 ETF는 재미는 있지만 지금은 아직 큰 돈을 묶어둘 타이밍은 아닌 것 같다는 판단을 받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월가 기관들은 왜 XRP라는 그릇에만 돈을 쏟아붓고 도지코인 ETF는 외면했을까요? 그 핵심에는 선기관이 고객에게 설명할 수 있는 스토리 아크의 유무가 자리 잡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ETF는 개인 투자자들의 상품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연기금, 패밀리 오피스, 자문용 랩 어카운트, 재단 자금 등 기관들이 고객 포트폴리오를 설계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투자위원회, 리스크위원회, compliance 위원회 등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요. 그 자리에서 클라와의 이 자산을 편입하는가, 리스크는 뭐고 기대 효과는 뭔가, 규제, 회계, 세무 이슈는 괜찮나? 라는 질문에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만 비중을 어느 정도든 크든 작든 줄 수 있다는 거죠. XRP는 이 질문에 가장 강력한 답변을 내놓을 수 있는 자산이었습니다. 바로 규제 리스크의 해소인데요. 미국 SEC와의 소송을 거쳐 법정 판결을 통해 비증권 자산이라는 지위를 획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편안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포인트였죠. 규제 리스크가 명확하게 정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수급뿐만 아니라 기관 입장에서 고객에게 설명하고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겁니다. 이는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XRP만이 가진 규제 명확성이라는 독보적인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XRP의 또 다른 강력한 강점은 바로 금융 인프라 관련 내러티브가 이미 탄탄하게 깔려 있다는 서사적인 우위입니다. XRP는 글로벌 송금, 브릿지 통화, 리플넷, 그리고 무엇보다 ISO 2022 인프라 등 금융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와 관련된 명확한 서사를 기관들에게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미 시장 시가총액이나 유동성, 거래소 커버리지가 충분하고 과거 가격 데이터도 길게 축적되어 있죠. 기관들이 고객에게 이 자산은 미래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브릿지 통화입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근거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도지코인 ETF의 경우 규제적인 문제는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서사의 질적인 측면에서 기관들의 문턱을 넘기 어려웠다고 분석됩니다. 도지코인이 가진 이미지는 밈, 농담, 일론 머스크, 커뮤니티의 재미, 일종의 인터넷 문화 아이콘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내러티브 측면에서는 실사용 인프라나 플랫폼 스토리보다는 커뮤니티의 재미에 집중되어 있죠. 기관 포트폴리오 담당자가 투자위원회에서 여기에 5% 비중을 넣으라고 정말 진지하게 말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의 결과가 이번 첫날 성과에서 보여진 차이라고 바라봐도 이상하진 않은 겁니다. 재미는 있지만 지금은 아직 큰 돈을 묶어둘 타이밍은 아닌 것 같다는 판단을 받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블룸버그가 말한 ETF 100개 시대는 듣기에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안에서 첫날부터 숫자가 좋은 ETF와 그렇지 못한 ETF가 바로바로 갈리기 시작했다는 냉혹한 진실을 품고 있죠. XRP는 현재까지의 숫자만 놓고 보면 ETF 시장에서 꽤나 잘 나가는 alt 쪽에 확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면 도지코인은 ITF라는 무대에는 올랐지만 아직은 관객이 좌석을 채우지 않은 판단하기 이른 상태인 거죠. 이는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자금이 어디로 왜 움직이고 있는지를 데이터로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는 이제 ETF 승인이라는 단순한 호재를 넘어 자금을 받아낼 수 있는 서사와 구조를 가진 자산만이 살아남는 진검승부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이 까다로운 시기 여러 소식들을 잘 참고하시면서 현명하고 냉철한 투자 스탠스를 견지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